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오늘 벌써 저희가 세 번째 촬영이거든요. 잘 지내셨습니까?
뭐 오늘도 이제 하루 종일 컨설팅하고 이제 막 마쳤는데요. 즐겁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컨설팅은 어땠었나요?
오늘은 이제 일월, 이월, 삼월 달까지 했던 그 활동 결과와 활동 성과를 한번 그 평가해보고 이, 사분기의 계획을 확정하는 이제 분기 평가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부서원들은 상당히 이제 많은 준비를 하고 리뷰하고 실행 계획을 수립한 날이기 때문에 다른 날에 비해서 아마 많은 그 고민과 생각을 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컨설팅을 하면서 많은 격려와 또 조언을 많이 해주셨나요?
예, 당연하죠. 우리가 그 조직의 문화를 질책하는 문화가 아니고 칭찬하는 문화로 계속 바꿔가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조직원들은 일월, 이월, 삼월 달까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했거든요. 그 중에서 다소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 또 그런 부분을 다음 분기에 반영을 하고, 잘한 부분이 있으면 칭찬을 하고, 상을 줄 때도 뭐 정량지 성과를 잘 내서 또 상을 주는 부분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노력도를 평가해서 상을 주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도 격려상을 주기도 하고 해가지고 어쨌든 많이 끌어들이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질문을 준비를 좀 많이 했습니다. 한번 첫 번째 질문을 먼저 드리자면, 기업의 성장을 위한 컨설턴트의 선생님의 전략이 있으십니까?
이제 기업의 이제 성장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제 그걸 분석해 보면 기업은 일정한 그 규모로 연도가 지날 때마다 성장도 해야 되고, 일정한 또 수익성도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어떨 때는 돈을 벌고 어떨 때는 돈을 벌지 않는, 이건 불안정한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성장과 수익성을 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제가 컨설팅하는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삼박자가 맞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제 신제품을 적기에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개발력을 가져야 되고, 어떻게 값싸게 품질 좋게 낮게 맞춰서 만들도록 할 거냐 하는 그 제조력을 가져야 되고, 판매라든지 마케팅력을 가져가지고 잘 팔 수 있는 그런 게 세 가지가 이제 삼일치가 되면 이제 그런 성장성, 수익성, 안정성을 가진다고 보는데요. 저는 중간에 이제 말씀드린 그 제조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생산 현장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떤 그 생산 뭐 이렇게 관리든 품질 관리든 어떤 뭐 설비 배치든 작업자의 훈련이든 이런 부분을 주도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전략은 뭐냐면 제조력이 마케팅력을 리딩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제조 현장을 품질 좋게 값싸게 아주 멋지게 잘 만들어 놓으면 별도 영업을 하지 않더라도 고객이 와서 보고, 아, 이 회사 정도 같으면 뭐 신제품을 만들어도 되겠다, 발주를 줘도 되겠다, 이렇게 이제 그 전략을 가지고 제 강한 제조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오십 퍼센트 이상을 현장에 가서 직접 그런 현장을 만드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장 속에 어찌 보면 큰 해답이 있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그럼 두 번째 질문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을 컨설팅 할 때 기업마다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문제점이 있을까요?
공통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초기에 어떤 기업이라도 컨설팅을 해야 되겠다, 경영혁신 활동을 해야 되겠다 딱 접근을 하면 각 회사마다 자기네들만이 가지고 있는 어려운 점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회사는 뭐 우리는 너무나 그 다양한 품종을 만들고 있다. 또는 어떤 회사는 뭐 우리는 뭐 공장이 너무 시골에 있어가지고 뭐 사원들의 뭐 수준이 낮다라든지, 우리 회사는 뭐 물건이 제품이 너무 커서 핸들링하는 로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렵다라든지, 어떤 공장은 뭐 중국에 있어서 그렇다라든지, 각자 나름대로의 어떤 그 어려움을 얘기하는데요. 사실은 옛날에 뭐 모 그룹의 회장님이 말씀하시다시피 사실 그게 해봤느냐, 해보지도 않고 이제 어찌 보면 어떤 변명이랄까, 이런 어떤 어려운 점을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우리가 개선 활동의 제약 조건이라 그러거든요. 제약 조건. 그게 하나의 어려운 조건일 수는 있습니다. 다품종일 경우, 그 다음에 뭐 사원들의 실력이 낮을 경우. 그러나 그 제약 조건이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이제 하나의 그 개선을 해야 될 대상이고 어떤 풀어내야 될 나의 과제지, 그것 때문에 못한다 이건 아니거든요. 근데 주로 이제 제가 관공서에 가서 특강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관공서는 관공서대로 우리는 뭐 그런 일을 할 수 있을 예산이 없다라든지, 그런 어떤 일을 할 만한 뭐 법규가 없다라든지, 또는 뭐 그런 일을 한 경험이 없다라든지, 그런 경영 혁신 활동을 초기에는 어떤 형태의 제약 조건이나 어떤 그런 어떤 변명 이런 것들이 항상 존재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듣고, 이제 그럴 때마다 저는 이제 강조하는 것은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게 자연이 만든 제약 조건은 개선할 수 없지만은 인간이 만든 제약 조건은 뭐든지 개선 가능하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 제약 조건을 누가 만들었냐 그러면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건물이 너무 높아서, 너무 낮아서, 품종이 많아서, 뭐 수준이 낮아서, 그 수준 높이면 되고 가르치면 되고, 그죠? 품종 뭐 단순화시키면 되고, 기존 교체 시간 단축하면 되고. 그래서 어쨌든 각 기업마다 어려운 점을 얘기하지만은 그것은 극복해야 될 대상이지 절대 제약 조건만으로 존재하는 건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궁금증이 든 질문인데 이거는 바로 세 번째 질문이랑 연관이 있어서 세 번째 질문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직 내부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선생님이 또 방법이 있습니까?
조직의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에 제가 몇 가지 쓰는 툴이 있죠. 조직원들의 그 목표를 좀 높게 설정하도록 유도하는 그런 제가 작전을 쓰고 있습니다. 달성 가능한 낮은 수준의 개선 활동의 목표는 사실상 그 사원들을 자극하지도 못하고, 우리가 이제 학습 효과라 그러는데요. 아무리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반복적인 어떤 숙달에 의해서 일 년에 한 팔 퍼센트 정도의 생산성은 올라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산성 향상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리자, 이렇게 이제 강조를 합니다만, 어쨌든 사원들에게 높은 목표를 제공함으로써 조직원들이 어떤 그 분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도 하고, 또 두 번째는 조직원들에게 학습 과제라는 걸 제시합니다. 제조 기업에 근무하면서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 생산 관리에 대한 거든 뭐 품질 관리에 대한 거든, 또는 생산이나 품질 외에도 뭐 설비 이런 거 외에도 뭐 리더십이라든지 뭐 조직 문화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쪽에 비생산적인 부분까지 포함해가지고 사원들에게 과제를 주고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사례 연구를 하고, 그것을 우리 당사에 이제 적용 가능한 부분이 어디 있겠느냐, 그래서 과제를 줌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좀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이 사원들이 하고자 하는 그 마음, 하고자 하는 의욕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뭔가 하고자 하는 의욕을 더 높이는 그런 훈련, 어떤 교육. 그 네 번째로 이제 개선 과제 같은 경우에는 한 사람이 개선하는 것보다는 여러 사람이 협업을 해서, 예를 들어 연구부서와 구매부서가 협업을 해서 개선 사례를 낸다든지, 또 생산부서와 뭐 생산기술부서에서 협업을 해가지고 효과를 낸다든지 하면 동시에 칭찬하는 그런 어떤 작전을 씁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혼자 하는 것보다는 힘을 합쳐가지고 활동하는, 활동을 하거든요. 그렇게 함으로써 전체적인 효율을, 효율을 높이는 그 몇 가지의 제가 툴을 쓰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네 번째 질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의 혁신 활동을 하면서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방법이 하나 있을까요?
아, 이건 뭐 사실 제가 지난번에도 한 말씀 드렸는데요. 제가 이제 회사 다니면서 급여를 받으면서 컨설팅 한 기간을 저는 이제 아마추어 컨설팅이라고 그러는데, 아마추어 컨설팅 오 년, 제가 프로로 전향해서 독립해서 한 지가 지금 이십사 년 되거든요. 쭉 이제 컨설팅을 하면서 제 나름대로의 한 십오 개사 이상을 서로 다른 업종을 이제 컨설팅한 그 회사를 분석해서 성공적으로 이제 성과가 난 회사를 분석해서 체계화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개선 활동을 하게 만들 거냐, 어떻게 하면은 지속적인 또 원가 절감 활동이나 어떤 그 인재 육성 프로그램을 돌릴 거냐, 그리고 그 단계는 어떻게 되느냐, 이것을 제가 체계화를 해서 사실 그게 지금 제 그 박사학위 주요 논문 핵심 내용인데요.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이것을 비엠에스라고 이 명명을 하고 Block Management System이라는 명명을 하고, 이것을 지금 이제 한번 만들었지만 계속 개선 발전시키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 년 활동만 하고 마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평균적으로 이제 컨설팅한 기간이 계산을 해보니까 한 사 점 오 년에서 오 년 정도 되더라고요. 지속적으로 연속적으로 함으로써 초기에는 이제 기초 기반 구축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일일 결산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목표 관리를 하고, 중점 과제 개선 활동을 하고, 마지막에 이제 표준화 시스템화까지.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뭐 등대 공장이라든지 뭐 스마트 공장까지 오지, 오지 않았습니까? 차별화된 그런 공장을 만들 때까지는 최소한 그 정도가 시간이 소요되더라. 그래서 저는 이 비엠에스 활동 그 체계를 바탕으로 해서 추진하면 지속적으로 연속적으로 한번 활동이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사담이지만 선생님께서는 이제 컨설턴트를 하시기 전에 대기업에서 근무를 했지 않았습니까? 예. 충분히 대기업에서 근무를 해도 제 입장에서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선생님께서는 어쩌다가 이렇게 컨설팅에 또 하시게 되셨는지.
제가 이제 천구백구십 년에 일본에 이제 그 티피에스 도요타 생산 방식 연수를 다녀와서 그 느끼기로 그 일본 기업을 보고 그 연관되는 마쓰시타라든지 히다치라든지 이런 기업에 가보고 돌아와서 이제 우리 회사를 쭉 봤을 때, 그때 당시 제가 근무한 회사를 봤을 때 너무나 생산성이 낮았고 어떤 그 일을 하는 방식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재고 보유 상태라든지 너무 낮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때 엄청난 충격을 받았고, 우리 회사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어떤 회사들도 보니까 너무나 개선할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때 의욕만 앞섰습니다만 이것을 체계적으로 접근해서 컨설팅을 하, 하게 되면 컨설팅 비즈니스 자체뿐만 아니라 기업의 발전, 대한민국의 발전에도 굉장히 그 기회가 되겠다라고 해서 차근차근 준비해가지고 이런 지금 컨설팅의 길로 오게 됐습니다.
아까 선생님 말씀 중에 이제 아마추어 컨설팅이라고 선생님께서 자칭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 그 언제 그 확신이 들어서 이런 프로 컨설팅에 또 길을 들어선 겁니까?
아, 제가 이제 그 일본 기업을 방문을 해서 우리보다 수준이 높은 현장을 확인하고 그 일본에서 컨설팅을 잘하는 아주 그 프로 컨설턴트로부터 우리가 이 년 동안 집중 트레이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업에서 또 우리 회사를 컨설팅 해주는 외부의 컨설턴트가 와서 직접 컨설팅 하는 것을 제가 이제 가방 들고 다니면서 뭐 보고서도 쓰고 팔로우도 하면서 아, 저렇게 하는구나, 실무적으로 접근하는구나, 굉장히 유심히 봤죠. 그때부터 계속적으로 이제 뭐 진학해서 공부도 하고 뭐 자격증도 따고 사례 연구도 하고 해가지고 준비를 했다. 그게 한 오 년 이상으로 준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섯 번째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블록팀을 이끄는 리더장에게 어떤 조언을 주로 하십니까?
제가 이제 그 비엠에스라 그래가지고 block management system을 주도, 주요 어떤 컨설팅 그 툴로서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블록의 설정과 블록의 리더, 블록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핵심적으로 이제 육성하고 가르치는 사람이 블록장이거든요. 그래서 이 블록장은 그 모든 부분에서 솔선수범해야 된다. 특히 이제 문제를 발견하고 개선하고 실행하고 그 다음에 평가하고 발표하는 그 과정에서 그 솔선수범하는 리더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 드리고 있거든요. 저는 리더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리더라는 것은 회사에서 부여된 성과를 창출하는 사람이다. 명시적으로 뭐 어떤 성과를 내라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명시적으로 회사에서 성과를 내라 이렇게 문서적으로 나오지, 나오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매출을 올려라, 뭐 어느 정도 생산성을 높이라, 뭐 품질을 개선하라, 뭐 이런 부분들이 사실 주어지는 거거든요. 그렇게 리더가 성과를 내야 된다는 측면이 하나. 두 번째는 이제 그 부하 사원의 실력을 내 실력까지 올리는 인재를 육성하라. 그게 리더에게 주어진 임무예요. 어떤 회사에 가보면 그 왜 이런 개선 활동을 하고 부하 사원들이 왜 성과를 내지 못합니까 하면 그건 아주 잘못된 방법입니다. 리더가 부하 사원의 실력을 자기 실력까지 올려야 되는 역할이 주어진 사람인데 부하 사원이 일을 못한다. 그거는 자기가 잘못 가르친 거죠. 교육을 하든 오제이티를 하든 뭐 개선 과제를 내서 지도를 하든 어쨌든 그 부하 사원의 실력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블록장은 솔선수범하는 것과 그 리더 역할을 두 가지를 충분히 저는 잘 수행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 한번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이제 향후 컨설턴트 직군에 대해서 전망을 어떻게 보시는지.
이제 컨설턴트라고 하면 우리가 사회적으로 뭐 재무 쪽이든 뭐 그다음에 일반 그 인재 육성 쪽이든 그다음에 뭐 스포츠든 마케팅이든 분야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제가 하는 경영 컨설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영 컨설팅도 이제 저는 생산 현장의 제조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컨설턴트입니다만, 거기서도 물론 이제 뭐 설비 쪽이다 품질 쪽이다 이렇게 뭐 자재관리 나눠주기도 합니다만은 그걸 하나로 묶는다 하더라도 영역이 너무나 넓습니다. 기업의 전략을 수립한다든지 재무적인 부분이라든지 경영 컨설팅을 하는 회사들도 막 전 세계적으로 막강한 회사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역은 굉장히 넓고 자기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뭐 그 회사에 입사할 수도 있고 입사를 해서 할 수도 있고 다양한 영역이 있고 다양한 그 시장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내가 프로가 돼가지고 어떤 조직에 입사를 하든 내 개인이 독립적으로 존재하든 그 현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가 할 정도의 어떤 그 강한 경쟁력을 갖출 만큼의 자신감이 있으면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조금 하다가 그냥 뭐 어렵다라든지 뭐, 뭐 마케팅 영업이 되지 않는다라든지 다른 이유로 이제 그만두는 경우가 많은데, 시장은 무궁무진하다. 요즘은 이제 퍼스널 컨설팅 해가지고 그 개인의 당신은 이런 옷을 입어라, 당신은 이런 운동을 해서 건강을 확보해라, 이렇게 이제 각 개인별로 컨설팅하는 분야까지도 나오는 게 있다고 그러던데요. 어쨌든 이 분야는 너무나 다양하다. 경영 컨설팅도 마찬가지다. 그 관심을 가지고 도전해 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이제 이 컨설턴트라는 직종이 워낙 광범위하기 때문에 전망이 어떠는지 그런 걸 또 궁금해하시는 또 시청자분들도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에 마지막 질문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유튜브 중에서 경영 컨설팅 관련 유튜브가 많이 있습니다만 저처럼 이렇게 이십 년 이상 컨설팅을 하면서 직접 아마 유튜브 한 사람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네네.
이걸 이제 정말 저도 전달해서 우리 시청자에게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다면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댓글 다시면 제가 이제 또 준비를 해가지고 좋은 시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뻔한 마지막 질문이지만 끝인사 같은 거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전에 이제 제가 유튜브 촬영한 내용 보면 주로 뭐 교육이라든지 뭐 지식적인 전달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이제 뭐 유란이다 표준 작업에 대해서 많이 했는데요. 그런 내용도 중요합니다만은 사실 이렇게 컨설팅을 하면서 느끼는 여러 가지 어떤 문제들이라든지 그 어떤 상황 대처한 어떤 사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관심을 많이 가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편성을 확대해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좀 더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또 촬영에 있어서 흔쾌히 또 촬영해 주시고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끝으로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습니다.